안녕하세요. 오늘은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간단히 저희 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집은 6평 정도 되는 원룸이고요. 그리고 지어진 지는 한 4, 5년 정도 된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대충 저희 집 구조를 보시면 그냥 딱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그런 흔한 오피스텔 원룸 구조입니다. 나름대로 저의 약간 소소한 취향이 담긴 그런 공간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부터가 현관인데요. 현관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뭐 신발장이랑 그런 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열어보면 이렇게 그냥 생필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사실 별로 안 궁금하시겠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신발장인데 열어보면 짜잔! 신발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라서 사실 이 정도만 놓고 이쪽에는 역시나 이렇게 생필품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신발장 맞은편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있고 에어프라이기가 있습니다. 얘는 차마 세워서 놔두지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눕혀져 있는 상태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열어보면 아직 빨지 못한 <laughs> 빨래들이 있고 이렇게 빨래 바구니가 여기 안에 돼 있어서 원래부터 되게 좋더라고요. 따로 안 사도 돼서. 그 다음에 여기는 빨래 건조대인데 사실 너무 조그매서 사실 속옷 양말 정도만 넣을 수 있을 정도라서 전혀 사용하진 않습니다. 들어가. 그래서 빨래 건조대를 저 친구를 안 쓰고 이걸 쓰는데 이게 되게 펼쳐서 많이 넣을 수 있거든요. 사실 현관에서 봤을 때 솔직히 진짜 좀 예쁘진 않지만 너무 편하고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이 친구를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다 밥이랑 휴지, 브리타 정수기 필터 뭐 이런 게 있고요. 이제 나름 부엌 공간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여기 맨 위에부터 열어보면 이렇게 탄산수, 단백질, 토닉 홍차가 뒤에까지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인데요. 냉장고는 짜란! 그렇게 요리를 많이 해먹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엄마가 보내주신 김치, 깍두기 뭐 이런 게 있고 고추장, 쌈장하고 반찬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냉동실. 냉동실은 그래도 뭐가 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오뎅탕이랑 쫄면이랑 이런 게 좀 가득 있었는데 다 먹어가지고 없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얼음이랑 고구마, 그 다음에 닭가슴살 소세지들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고구마가 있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고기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이쪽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본다면 후라이팬에 이렇게 올려놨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미료 친구도 이렇게 같은 병에 넣어놨거든요. 사실 참깨는 이런 통에 넣진 않잖아요. 근데 그냥 같은 통에 <laughs> 넣고 싶어서 그냥 다 똑같은 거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냄비 찝는 그 친구인데, 확실히 원룸이나 작은 집에 살면 이런 식으로 그냥 손잡이 분리되는 이런 냄비를 쓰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리도구가 있고 조미료도 깔끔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세제도 디스펜서에 넣어서 보관하고 스펀지도 깔끔한 흰색 스펀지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건조대도 1인용 사이즈의 식기건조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부장을 소개해드려야 하는데, 아니 이거 예쁘게 다 하얀 화이트로 맞춰놓고 왜 이 친구는 이런 색깔로 했을까요, 진짜? 아무튼 <laughs> 이 안쪽을 일단 소개해드리자면 짜란! 라면이랑 뭐 스팸, 참치 이런 거 되게 많이 사놨는데 지금 거의 다 먹어가지고 새로 사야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이렇게 접시들이 있는데 확실히 여기 공간이 꽤 높이가 있어가지고 이런 친구를 사서 이렇게 2단으로 쓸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만 쓰면 너무 공간 활용을 못해. 그리고 여기 싱크대 밑에는 락스, 식용유, 세제, 섬유유연제, 여기도 주방 세제랑 음식물 쓰레기 거름망 뭐 이런 게 있고, 음식물 쓰레기 거름망은 생분해되는 친구 쓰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따로 안 버려도 되고 한 번에 그냥 음식물 쓰레기 버릴 수 있어서 친구는 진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뭘 올려놓는 걸 안 좋아해서 뭐가 없는데 다 여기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보면 그득그득하죠? 일단은 집이 깨끗해 보이려면 뭐든 다 이렇게 안으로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야 좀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를 내려다보면 이렇게 3단으로 분리수거할 수 있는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규조토 발매트를 깔아놨고요. 규조토 발매트가 확실히 그냥 깔끔하고 뭔가 지저분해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을 들어가 보면 짜란! 저희 집은 이런 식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고요. 여기서부터 보여드리면 클리너, 작은 원터치 휴지통, 그 다음에 디퓨저가 있는데 저 클리너는 주방세제랑 물이랑 섞어서 유리 청소할 때 쓰고 있습니다. 이런 원터치 휴지통 같은 경우에는 화장 같은 거 지우거나 뭐 얼굴로 패드 닦고 할 때 그냥 또 쓰레기 버리러 가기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에 작은 휴지통을 놔뒀고 디퓨저도 이렇게 그냥 화장실이니까 깔끔하게 뒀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친구가 선물해준 바디워시가 있고, 다음 칫솔, 치약, 폼클렌징. 그래서 일부러 흰색으로 맞췄어요. 그냥 딱 봤을 때 기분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다 흰색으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을 열어보면 어머 어머 어머. 위에서부터 이렇게 물건이 아주 가득 차 있죠? 그 다음에 이쪽을 열어보면 이제 씻고 나와서 바를 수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에는 이제 드라이기랑 욕실 용품 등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샤워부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예쁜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가 있습니다. 원래는 디스펜서를 썼었는데 그냥 매번 옮겨 담기도 귀찮고 해서 그냥 예쁜 친구들을 놔뒀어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왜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흰색 타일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이런 무늬를 할까요? 왜 굳이 이런 무늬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방입니다. 짜란! 깔끔하고 괜찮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일단 여기를 가장 먼저 보시면 바닥이 이렇게 타일 카페트로 쫙 깔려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집에서 쓰던 걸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틈 벌어진 게 조금씩 보이긴 한데 새로 사서 하시는 분들은 엄청 깔끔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타일을 까는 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방 분위기가 바뀌고 예쁘게 돼서 좀 인테리어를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방에 타일만 깔아줘도 훨씬 방의 분위기나 그런 게 사는 것 같아요. 일단 책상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책상은 이런 식으로 한쪽 모서리만 이렇게 둥근 이런 테이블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의자는 제 생각에 무조건 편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집에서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가장 길어서 편한 의자를 놔뒀습니다. 근데 이게 회색깔이고 이렇게 방 분위기랑도 잘 어울리고 깔끔해서 예쁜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키보드 너무 예쁘죠? 완전 제 방이랑 찰떡인 그런 키보드인데 이게 무선 키보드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때나 특히 잠깐 치워야 할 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선 마우스랑 조금 더럽네. <laughs> 아무튼 둘 다 무선으로 저는 쓰거든요. 일단은 무선으로 쓰면 편해요. 그리고 딱 디자인적으로도 선이 없는 게 깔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무선으로 사용하는 중입니다. 그다음에 달력이 있고 옆에는 이제 회사 입사했을 때 선물 받은 헤드셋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휴지도 이런 식으로 안에 보관함을 따로 사서 보관하고 있는데 뭐든 다른 데 넣어야 예쁜 것 같아요. 못 꾸미겠으면 이런 원래 있던 그 브랜드들을 다 없애버리고 이런 식으로 깔끔한 통에 넣어버리는 게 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니터 arm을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 모니터 arm은 무조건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일단은 책상 공간을 진짜 넓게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니터를 돌려요. 이렇게 모니터를 돌려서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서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아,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무선 마우스를 써야 다시 이거 다 보고 저녁에 컴퓨터 앞에 가서 끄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워서 무선 마우스로 딱딱딱딱딱딱 또 이렇게 해서 종료를 하면 된다는 점. 사실 윈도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 정리가 진짜 빡세거든요. 사실 특히 밑에가 진짜 깔끔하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책상 밑에 아주 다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제가 전에 이사 브이로그에서도 올린 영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철제망이랑 안에 이렇게 컴퓨터 부품, 전선 선들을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로 다 묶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책상 밑에가 진짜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데스크탑 공간을 진짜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책상 뒤에 있는 옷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여긴 별로 안 궁금하실 것 같아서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원룸은 확실히 옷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월요일 아침 지하철 마냥 제 옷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저기 위에도 이제 철 지난 옷을 보관하고 있는데 <laughs> 저거는 왜 이렇게 된 거냐면 부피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우겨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종이에다가 <laughs> 테이프로 감싸서 이렇게 억지로 우구적 우구적 넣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도 뭐 속옷이랑 양말 뭐 그런 게 들어있고 이쪽 반대쪽도 가방들이 보관이 돼 있고 옷, 바지, 뭐 철진한 옷들 뭐 이런 식으로 보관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을 소개해드리자면 거의 한 10년 전쯤 산 조명이 있습니다. 이 조명은 나중에 침실을 소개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접이식 의자를 하나 놔뒀고요. 뭐 저런 높은 찬장 쪽에 뭐 물건 꺼낼 때도 의자가 필요하다 보니까 놔뒀고 그냥 이렇게 세워놓기만 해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 전신 거울이랑 이렇게 스피커가 있습니다. 확실히 전신 거울은 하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있어야 뭔가 옷을 입거나 뭐 화장하거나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큰 전신 거울을 놔뒀고, 이쪽도 작은 거울이 있는데 사실 이 거울은 잘 쓰지는 않는데 그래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성 한 스푼 담긴 저의 사랑스러운 스피커가 있고요. 저는 빔 프로젝터가 있어서 빔 프로젝터 연결해서 듣거나 아니면 뭐 평소에 뭐 준비할 때 항상 블루투스로 음악을 연결해서 들어서 디자인도 예쁘고 잘 쓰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서랍장인데요. 뭘 많이 올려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사실 먼지 청소하기도 귀찮고 힘들고 뭘 모를 때는 다 집어 넣어버리자라는 <laughs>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넣어놨고요. 그래도 약간 소소하게 약간 이렇게 귀여운 캔들 친구들도 있습니다. 일단 이쪽부터 보여드리면 여기는 이제 액세서리 정리함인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반지랑 애플워치 스트랩이 들어있고 여기 밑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목걸이 정리함이 들어있습니다. 무인양품에서 샀었는데 사실 가격이 좀 저렴하진 않았는데 그냥 간 김에 사자 해서 샀거든요. 그냥 너무 예뻐서 되게 오래전에 샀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나름 그래도 좀 잡동사니들이 담아놓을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이것도 되게 방 분위기랑도 잘 어울리고 예뻐서 좋아요. 옆에도 향수랑 방에 뿌릴 수 있는 룸스프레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모래시계지만 그냥 예뻐서 산 모래시계, 그 다음에 저것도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귀여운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열어볼 건데 짜란! 아주 뭐가 많죠? 2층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다 화장품이고요. 립 같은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보관함을 따로 사서 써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립스틱 많으신 분이 이렇게 정리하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이소에서 산 이렇게 화장품 정리함, 그 다음 여기는 다 쿠션 정리함, 여기도 다 쿠션. 이거 똑같이 그 무인양품에서 액세서리를 정리하면 똑같이 산 친구들이고요. 그 다음 여기 1층을 보시면 일단은 이런 서랍장 자체가 생각보다 공간이 되게 넓기 때문에 이런 자잘한 친구들을 되게 보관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이즈를 대충 맞춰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바구니를 하나 사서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약간 왼쪽 상단만 다른 게 좀 킹받긴 한데 그때 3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잘 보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서 보이면 잘 보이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더 잡동사니겠죠? 소소한, 아주 소소한 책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안마하는 목베개인데 목 아플 때 되게 좋아서 잘 쓰고 있는데 침실에 올려놓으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쓸 때만 <laughs> 꺼내고 박아놨고, 그다음 여기도 뭐 다양한 잡동사니들이 아주 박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침실 공간인데요. 뭐 블라인드부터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깔끔한 흰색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달아놨고요. 사실 원래 이 블라인드 말고 다른 블라인드가 달려 있었거든요. 그 블라인드가 완전 갈색의 그런 블라인드여서 신발장 안에 보관해두고 그냥 제가 직접 사이즈 재서 맞춰서 새로운 블라인드를 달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 뭐 모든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원룸 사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항상 다 수납이 되는 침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위에는 이렇게 회색 매트리스 커버에 화이트 침구류를 쓰고 있는데 사실 다 화이트로 할까 하다가 이제 매트리스 커버만 회색으로 했는데 오히려 다른 가구들이 다 화이트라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책상 옆에 모듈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이런 깔끔하고 예쁜 모듈을 쓰고 있고요. 이렇게 맨 위에를 보면 이런 식으로 아이폰이랑 애플워치랑 에어팟을 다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하나 둬서 그냥 깔끔하게 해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물티슈 케이스, 선풍기 켜는 거, 조명 켜는 거, 그 다음에 빔 프로젝터 리모컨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 귀엽죠? 이거는 그립톡이거든요. 그냥 휴대폰 그립톡인데 이게 무선 충전을 쓰다 보니까 그립톡이 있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매번 뺐다 꼈다 하기가. 그래서 그냥 그립톡을 빼서 이렇게 물티슈 뚜껑에 달아놨는데 아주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짜란! 빔 프로젝터인데 약간 자취로망의 끝판왕이잖아요. 사실 잘 보진 않는데 그래도 가끔씩 약간 빔 프로젝터로 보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빔 프로젝터로 보거나 아니면 친구들 왔을 때 약간 보여주는 용 그런 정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선풍기 리모컨이랑 조명 리모컨인데요. 저는 생각보다 그냥 바로 옆에 조명이 있는 게 좀 너무 눈부시고 그래서 좀 조명이 멀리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매번 잘 때 막 켜러 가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옆에 이렇게 리모컨을 두고 이렇게 해서 조명을 이렇게 켜줍니다. 좋죠. 이케아에서 산 건데 이게 무선으로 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컬러도 바뀌거든요. 컬러도 이렇게 다양하게 바뀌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조명 바로 옆에 두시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선풍기 같은 경우도 매번 켜러 가기 귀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켜주고 이런 식으로 끄고 이렇게 리모컨을 쓰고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침대 옆에 보관하면 되게 누워서 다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걸로 조명 켜고 이걸로 뭐 선풍기 켜고 이렇게 듀얼 모니터 돌려서 TV 보고 아주 행복한 삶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가장 밑에는 필요한 선들을 모아놨는데 안쪽에는 이렇게 멀티탭을 숨겨놨고요. 모듈이 앞에 있어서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따로 숨기진 않았고, 근데 은근 필요한 선들이 많잖아요. 근데 매번 꺼내 쓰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다이소에서 전선 정리함을 사서 쓸 친구들을 이렇게 빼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다음 이 친구는 제 방과는 잘 어울리진 않지만 남자친구가 20살 때 사준 거기 때문에 놔뒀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저희 방 룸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예! 나름 소소하고 약간 저의 취향이 담긴 저의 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뭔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